아, 근데 좀 어지럽다. 아.
루저스 리그 다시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압박과 긴장감이 드네요.
아, 좀 떨리네.
심지어 이 패를 박아버리니까 <laughs> 팀원 볼 낯이 없었, 없었어요. 겨우겨우 탈출했고 진호가 아마 후반처럼 치면서 잘 칠 수 있거든? 잘해서 두 분 악수하시고요.
네, 다녀올게요.
멸망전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충성.
보여줘.
하나, 둘. 가위바위보.
아, 진짜 집중할게.
진짜 역대급 고점 한번 떠보자 진짜.
와, 나랑 칠 때 갑자기 잘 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와, 다행이다. 아,
다, 다 빠지네. 아니 잠깐만.
운의 용도가 다른데? 오,
오, 잘 치는데?
굉장히 그러지 마 진짜. 우리 몰빵 하지 말자. 우리끼리 많이 했잖아.
아, 제발 없어야 돼.
어, 그래 차라리 안 맞아. 일 점. 다들 방송 던졌네요. 방구 진지 버겁니다.
아니, 던진 게 아니라 일단 역전을 하고. 아, 토크가 좋아요.
안 하면 안 될까?
아, 그래요?
와,
이거구나.
와,
이거구나.
이거구나.
진짜 편하게 쳐라. 기회 많다.
네,
진짜 많다. 편하게 쳐. 아, 진영아 편하게 쳐. 어, 기회 또 올 거야. 편하게 쳐.
네네네. 아, 제발.
진짜 편하게 쳐라.
아, 아니,
진짜 편하게 쳐. 야, 진짜 편하게 쳐봐.
약하냐?
쳤냐? 기회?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가냐? 가냐?
와, 와, 어떻게 근데 이렇게 이렇게.
오, 나이스, 나이스. 진영아, 긴장돼?
전혀요. 아,
인정. 남원이 형이 명언을 날렸잖아. 감, 심장으로 치는 거라고. 사이즈.
맞아요!
이런 사이즈.
아우.
기가 막히고!
튼튼해?
와우.
야, 너 눈 열어야 잘 된다.
올라와. 올라와.
튼튼하냐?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돌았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아, 쏘리.
아니, 아니야, 아니야. 기회 많아.
이거는 살짝
어, 내 기회 졸라 많아. 괜찮아.
약간 공이 빠진 거에 대해서 혼자 고민하고.
진영아, 기회 많다 했다.
이거 되겠는데요?
안 돼, 안 돼.
진짜로?
이거 해결할 건데 어떡하냐?
야, 이걸 친다고?
치는데 어떡할 건데?
왜? 아, 까비.
진호야, 놀랍게도 이기고 있어 이 녀석아. 편하게 쳐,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고 있다. 좋은 정보요.
아, 저 두께가.
잘 쳤는데?
아, 두께가 안 맞아.
아니야, 힘 없어.
아, 우리 운이 하도 좋으니까. 아니, 하도 좋으니까 운이.
와!
어? 실력으로 칠 수밖에 없잖아. 운이 너무 좋아서 네가.
시리.
괜찮아? 에겐 초이스 괜찮아.
그래, 칠 것만 치면 돼.
뒤에서 난리 났네.
그래, 그래, 칠 것만 치자.
뒤에서 난리 났어! 뭐 당구 하나 이거 그냥 구슬, 구슬치기 하고 있는데. 어? 와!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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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처자식아.
이게 중요해. 오. 얘는 킹이야, 킹. 고기 왕 하고 빠져.
그냥 하나 쳐도 돼?
그러니까.
어.
그래도 하나만 넣을게, 장치를.
야, 근데 너 핸드폰이랑 인터넷 약정 끝나지 않았어?
몰라? 한 오 년 쓴 거 같은데?
야, 약정 지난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카드 발급 캐시백까지 가만히 두면 백사십팔만 원 손해인데 그걸 몰라? 그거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랑 안 받으면 진짜 손해야. 나도 인터넷 바꾸고 이번에 지원금 받았잖아.
에? 네가 이런 것까지 챙긴다고? 그게 귀찮은데?
아니, 전화 한 통이면은 손해봤던 지원금 다 챙겨주고 어플로도 신청 가능하고 카톡 전화로도 신청 가능한데 그걸 아직도 안 했다고?
와, 진짜로? 어, 그건 좋다. 어, 한번 알아봐야겠는데?
그리고 아정당이 지원금 제일 많이 챙겨주거든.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준다고 아정당은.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서 하면 돼 그냥.
태훈이 이사하는데 아정당에서 한 거 아니야?
어, 맞아. 태훈이한테 그거 맞아. 그래서 만족 못하면 백 퍼센트 환불해준다던데?
뭐야? 야, 아정당 원빈이 모델이네? 근데 원빈이면 진짜 레전드인데?
뭐가 레전드인데요?
아, 정당하게 받자?
정당하게 맞자?
아정당.
아정당.
스탑. 오. 죽여치기 스탑.
아, 근데 뭐야? 저 두 번이 빠지네.
너무 잘하나요? 엄청 안 해.
아,
야, 진영아. 기회 많다 했다.
기회 드는구나.
진짜 야, 포기하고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진짜 나 안 하려고. 뭐 하고 싶지가 않아, 이런 애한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안 해, 안 해. 아무것도 하지 마.
있는 거 쳐, 있는 거.
아무것도 하지 마.
아, 와.
진영아, 기회 많다 했다. 진짜 많아.
아, 또 주겠지.
어, 또 주겠지.
또 주겠지. 오, 와. 와.
나이스.
나도 기대하고 있었다, 이거를.
이건 못 드리겠네요.
가끔은 못 칠 때도 있어.
못 드립니다.
이건 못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줘 제발.
음.
형님이다.
형이다.
형님아.
나 할 수 있어. 다 좋다. 와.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다 지금.
나이스.
너가 신는 찐이었어.
아, 우리 기분 알겠지?
어, 불안불안하고 괜히 막 떨리고 그러네.
아, 야, 근데 감 잡았다.
어, 쉣.
Nice nice.
네, 대충 뭔데?
Nice nice.
그렇지.
야, 진영아 이제 기회 없을 수도 있어. 있어.
네네네. 그렇지.
어, 나이스. 어, 뭐야, 두 개가
나이스. 잘 치는데요? 형제를 너무 키워주셨는데요?
오, 쉣.
어, 나이스.
야, 왜 잘하냐, 진호야?
요건 못 드리겠네요. 뒤 한번 드릴게요. 스탑이 필요합니다.
됐다.
나이스.
와.
진짜 좆된데.
좋다. 어, 좋아, 좋아.
와, 뭐 다 들어가 이제.
아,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아,
내가 할 수 있다.
나이스. 좋아. 아, 진짜 비상인데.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지?
에?
오, 와! 와! 나 숨 참았다, 숨 참았다. 와, 진짜 숨 참았어, 진짜. 와,
괜찮아, 아직 괜찮아.
와! 우와!
예?
지렸다. 와, 미친놈. 지렸다. 와, 여기서 고점이 뜨는구나.
이건 못 드리겠네요.
아, 이건 진짜 못 드려요. 예?
와우!
야, 씨발, 슈퍼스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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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얘 슈퍼스타다. 와.
아, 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치는 거 어쩔 수 없어. 너 친 것만 쳐라.
아, 아.
오케이. 야, 진영, 너 친 것만 치면 이겨.
어, 너가 칠 것만 쳐.
네.
어.
진짜로.
네. 어.
내가 이렇게 친 거 어쩔 수 없고.
어. 네.
Good shot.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나 진짜. 와, 힘 조절 뭔데?
이게 신. 아, 너는 절벽으로 밀어야 보여주는구나? 아, 아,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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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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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조용.
갑니다. 면하기 빡세네요.
까비.
아, 나 진짜.
오, 너무 얇구나.
진영아, 에버대로 돌아온다.
슬슬 츠쿠요미를 걸어볼까? 아가리도 살짝살짝 열어서.
예?
어, 죽었다.
아, 괜찮아. 어려웠다.
여기서 죽으려고 그래. 여기서 죽으려고 그러고.
아, 근데 우리는 진짜 지면 몰빵 할 것 같아서.
야, 나이스.
와.
와, 이걸 치네.
좋습니다.
아, 제발 진짜.
아니, 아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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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와, 다행이다, 진짜.
안 해?
아, 근데 진심 질 수도 있겠다.
왜 이렇게 왜? 아, 진짜 이거 진짜 멍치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씨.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좋았다.
우와.
썼어. 쩔수야, 쩔수 이런 거야.
남팔. 뭐 남팔까지 가르쳐줘요. 남 오도 아니고.
좋아, 좋아,
좋아. 야, 또 치네 진호. 나 또 쫓아가요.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우리 팀 왜 이렇게 죽상이에요?
아니야, 나는 나는 상대 잘 치는 거는 가만히 있어.
나무 나무. 진짜 이건 끝났을지도. 살짝 큐대 터치.
괜찮은데? 쳐줘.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좀.
오케이, 뒤로. 왜 이렇게 요즘 애들 버르장머리 뒤로.
Good.
무서워서 뭐 당구 치겠어요?
나이스.
우와. 형 동생님들 뭐 무서워서 당구 치겠습니까? 독서실도 아니고. 면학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요. 홍진호 군, 홍진호 군 어디 계시나요?
샷! 그렇지! 씨발.
아, 그런 상스러운 언어 쓰지 마세요.
아, 잘라주세요. 미안해요. 진짜 너무 찐텐 나왔습니다.
씨발! 이것도 잘라주세요.
지리. 남삼이요.
펼치네.
똘똘이는 아니잖아요, 제가. 옆집 똥개들이랑 같이 똥놀 그런 사이즈는 아니에요. 맞아요. 똘똘이들 조용합니다. 다 같이 짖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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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있는데 그렇지가 왜 나오나 이 양반아. 하나를 보지 말고 입체적으로 보자. 길을 그리고 양방, 삼방에, 뒷방에, 앞방에 빵빵빵! 싸가지. 요즘 애들 왜 이래? 갖다 갖다 대! 갖다 대 그냥! 갖다 대. 돈 걸리면 다 이기는 씨벨럼. 남의 팀이면 잣 같은데 내 팀일 때 든든한 씨벨럼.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왜 그래? 왜 그래? 같은 팀도 속여야 돼? 우리 팀도 속여야 돼? 찬스! 찬스!
어렸어, 어렸어.
제발
제발 제발 돌아. 어렸어, 어렸어.
잘했다 진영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와.
키스가
비켜치기만 쳐줘.
예.
어?
아,
아, 진짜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야.
투쿠로 그냥 자신 있게 치는 거.
어, 어, 죽으면 그냥 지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넌 앞돌을 잘 친다니까? 아, 되는데 앞다리 짧게 한번 해봐.
어, 일단 지금 해. 아, 나 모르겠다. 나 어차피 어려운 공이야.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이스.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없어요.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없었는데? 있었는데? 없었는데? 있었는데? 우리 못 쳐요?
여기 쭉 당겨가지고 뒤돌.
아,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왜 회전 없다 그래? 아, 내가 적당히 있으면 회전이 없다 그래. 아, 그래. 좋잖아. 우리 팀 좋잖아. 예! 아니, 질 수가 없는 게임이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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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니, 어떻게 지냐고. 그래도 흥진호를 이겨라. 성공! 나이스!
이거 얇게 치면은
근데 이제 회전을 많이 주면
그러네, 맞네. 이게 몰빵 몰빵?
몰빵 하시죠. 몰빵. 몰빵 합시다.
아니 앞다리 짧기를 졸라 잘 쳤어.
와.
어, 그거 형이 가르쳐줬었어.
우리 팀 모두 평화롭게 일 승씩 하면서
예, 예.
예, 예, 예.
드디어 이 악의 무리를 처단했습니다.
예, 아 힘들었네요.
컷, 컷, 컷.
예.
고맙습니다.
오늘 밥은 세 분이서 공평하게 n분의 일 빵에서 결제해주시면 감사베리 thank you 하겠습니다.
혹시 내일 영상이 있다면 이건 이제 회의를 통한 결과값이겠죠?
예.
네.
몰빵.
아니면 밥 먹으러 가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예, 예.
안녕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정이는 쿠션 두 개를 가르쳐주면 정말 잘 쳐.
내 사랑 너의 사랑 신진영. 뭐 꼴찌가 독박하기로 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백오십을 둘 거고요. 쿠션 두 개입니다. 셋이 악수 한번 하시고
갈춤 추자 씨벨놈들 한번 가보자.
가자.
파이팅!
Good shot!
와. 야, 셋이 같은 팀 됐을 때 얼싸안고 좋아하던 그 시절.
아유, 꼴 좋다 이놈들.
와, 떨려. 와.
야.
야, 저게 빠져. 저게 빠져.
와, 와.
와.
가보자.
아, 어지럽다.
당신이 왜 오지고 당신이 사진.
인정합니다.